네, 안녕하세요, 마뱀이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요, 아디다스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디다스 제트엑스 Remastered Mine, 아, Remastered 맞죠? 제트엑스 칠백 Remastered라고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유에스 팔 육십 사이즈입니다. 품명은 에스 팔 이오일구라고 되어 있고요. 아디다스 오리지널 제품이고 made in 베트남 제품입니다. 이렇게 박스는, 어, 위에 박스가 덮는 게 없습니다. 아디다스 기본 박스이고, 이 제품을 어떻게 샀냐? 에이비씨마트에서 샀습니다. 이만 구천 원에 샀고, 왜 이렇게 싸냐 하면은 그 뭐지, 영상이 있습니다. 보고 오시죠. 이렇게 해서 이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정가는 매장 직원분이 말씀해 주시기를 십팔만 구천 원이라고 합니다. 십구만 원 정도 하는데 저는 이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하고 태그는 이렇게 세 개가 되어 있습니다. 품질 보증서와 그다음에, 음, 영어, 어, 영, 영어, 프랑스어, 그다음에 중국어 이렇게 되어 있는 태그과 어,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창은 고무, 그다음 가죽 제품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 그 품명이 되어 있는 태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딱 필요 없죠. 제품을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이 제품을 사실 제가 구매한 지 좀 됐는데 리뷰하려고 안 신고 있다가 딱 한 번 신었어요. 딱 한 번 신었고, 그 신은 이유는 리뷰하기 전에 뭐 어떤 신발인지 좀 알고 싶어서 신어봤습니다. 어, 신발은 제트엑스 칠백 제품인데요. 음, 사실 잘 모르는 제품이에요. 저는 제트엑스 제품을 신어본 적도 없고 아디다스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잘 안 신는 신발들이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딱 봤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 신발이 약간 아디다스 알렉산더왕 Bball 느낌이 나는 신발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약간 나지 않습니까? 아디다스 알렉산더왕 Bball 느낌이 살짝 나는데, 살짝 나는 것 같습니다. 살짝 나는 것 같고, 아디다스 알렉산더왕 느낌을 내고 싶으신 분들 이 신발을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신발을 신어본 결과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박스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 신발이 십팔만 구천 원이면 굉장히 고가의 신발이죠. 조금 비싼 편에 속합니다. 운동화 치고. 그래서 앞코 부분을 보면은 이 제품, 이 부분은 다 스웨이드 제품이고요. 사실 여기 솜구멍처럼 생겼잖아요. 약간 저는 처음에 메쉬인 줄 알고 케찹을 흘렸어요. 케찹을 흘려서 와 진짜 진짜 아 됐다 생각했는데 가죽입니다. 완전 가죽 제품이에요. 솜구멍처럼 되어 있는데 그냥 가죽이고, 사실 이게 통풍이 되는지는 모르겠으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느낌만 이렇게 살린 것 같고, 가죽의 스웨이드 제품이고, 운동화처럼 이렇게 앞에 올라와 있습니다. 있는데 이 스웨이드가 너무 잘 더러워져요. 제가 신발 되게 아껴 신는 편인데 하루 신었는데 막 밟힌 적도 없거든요. 근데 스웨이드 막 더러워지고 먼지로도 오염이 되게 잘 되고 그런 편에 속해요. 뭐 옆쪽 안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잘 보일까요? 잘 되어 있고 이렇게 여기 어, 음각으로 아디다스라고 이렇게 골드 색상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또 가죽인데 여기는 가죽 이렇게 쓰여 있는데 느낌이 질감이 되게 좋아 좋습니다. 되게 좋고 이쪽 부분도 되게 퀄리티 높은 가죽으로 되어 있고 뒤쪽에 축도 이쪽에 가죽에 여기 스웨이드 부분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바깥쪽은 이쪽은 아까 이 브라운 색상이었죠. 여기 아이보리색의 그 스웨이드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끈은 이 아이보리 색깔 맞춰서 이렇게 끈이 나왔는데 약간 특이한 점은 여기 이 블랙으로 이렇게 한번 덮여 있어요. 한번 덮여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닭털처럼 되어 있습니다. 되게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거 여기 shoelace 끼는 부분도 똑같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쪽도 다 스웨이드. 그러니까 이 제품이 다 스웨이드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되게 비싸 보여요. 신발 되게 비싸 보이는데 저는 굉장히 싸게 구매를 했죠. 하고 혀 쪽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되어 있고 사실 이 신발도 되게 컷이 좀 되게 좀 음, 되게 좀 신경 쓰이는 컷이죠. 미드도 아니고 로우도 아니고 이게 굉장히 예뻐서 구매를 하긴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예쁜데 아닌가요? 이게 약간 아디다스 알렉산더왕 Bball 느낌도 나고 엉덩이도 되게 쫙 빠져있어서 예쁘고 하고 밑창을 보면요, 이거 약간 나이키 와플솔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약간 이렇게 갈고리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신발 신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게 다 느껴져요. 갈고리가 되게 음, 신기합니다. 일단 신어 제가 제트엑스를 한 번도 안 신어봤는데 이 칠백 이 제품만 이런지 모르겠는데 이 신었을 때요, 되게 많이 걷잖아요. 신발이 이렇게 걸으면은 이 갈고리가 다 느껴져요. 발이. 약간 불편한 건 아닌데 굉장히 신기한 느낌입니다. 그렇다고 편한 신발은 아니에요. 편한 막 런닝화처럼 이런 편한 신발은 아니고 중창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갈고리 느낌이 다 보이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신었는데 밑창이 되게 많이 감소했습니다. 밑창이 되게 빨리 닳아요. 되게 빨리 닳는 제품인 것 같고, 아마 여기 이게 리카르도 티시 에어포스처럼 아마 그 베이지 색상처럼 얼룩이 되게 안 지워질 것 같고 스웨이드도 관리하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런 신발입니다. 이게 지금 이 신발이 되게 어, 아는 정보는 없지만 제가 신어보고 느낌이랑 그 다음에 뭐 겉에 외관으로 이렇게 리뷰를 했는데, 일단 첫 번째는 관리하기 너무 힘든 신발입니다. 관리하기 진짜 너무 힘들고 이 여기 부분도 힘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웨이드 부분 다 스웨이드 부분인데 여기도 되게 얼룩이 금방금방 지고, 그 다음에 뒤축도 너무 빨리 닳고, 한 번 신었는데 많이 닳았어요. 한 번 신고 많이 닳았고 닳고, 그다음 밑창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불편한 건 아닌데 느낌이 조금 특이하다, 약간 이 정도? 느낌이 좀 특이하다, 이 정도고요. 뭐 이 제품을 구매, 사실 뭐 싼 것도 싼 건데 사실 저는 예뻐서 구매를 했어요. 예뻐서 구매를 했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잘 구매를 했죠. 이만 구천 원이니까. 근데 퀄리티를 좀 보면은 되게 아쉬운 점이 좀 많아요. 이쪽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좀, 여기 이렇게 좀 흠집이 좀 나 있고요. 흠집이 좀 나 있고, 그 다음에 어 이쪽에 본드칠도 좀 되게 잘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닭털이 일부 이런 건지 모르는데 좀 많이 막 좀 지저분해 보일 정도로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그렇게 좀 튀어나와 있고, 뭐 나머지 부분은 나쁘지 않은데 뭐 이런 쪽도 보면 되게 좀 지저분한 게 좀 이쪽도 똑같이 지저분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되게 그렇게 되어 있고, 사실 신발만 보면 저는 굉장히 예뻐서 빨리 리뷰를 해서 좀 신고 싶습니다. 자주 신을 것 같이 생긴 신발인데 관리하기가 조금 힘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이 정도로 리뷰를 하면 될 것 같네요. 이제 영상이 되게 오랜만에 찍고 했는데 아, 하필 영상이 날아가가지고 빨리 다시 찍어야 해서 이 제품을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 제품의 구매 장소는 음, 영상에 나왔다시피 홍대 아디다스, 아, 홍대 에이비씨마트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 저는 할인된 가격에 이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좀 달아주시고, 이 신발을 좀 자세히 아시는 분들도 한번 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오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